예선아, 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고마워.
네.
<laughs> 이제 우리
엄마 도와준다서 고마워요, 정말.
<laughs> 뭘 하고 있는 거야?
아이고.
최고.
아, 이래서 아기를 낳는구나. 아, 이상하게 자르면 어떡하려고.
가만히 있어. 안 이상해. 아, 가만히 있어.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아니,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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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응, 괜찮아 괜찮아.
손 조심, 손 조심.
괜찮아. 하지 마. 어, 봐봐, 머리 나왔다. 봐봐. 어? 끝까지 잘라야지. 그럼 바보야.
그래. <laughs> 바보 돼, 혜민아.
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끝까지 잘. 미쳤다.
어떡하려고. 또 좀 마저 잘라야지.
야, 끝까지 잘라야지. 안 예뻐. 이리 와. 아니야, 아니야, 하지 마. 이리 와, 앉아. 이거 봐봐, 머리. 이리 와, 앉아. 봐봐, 머리.
응.
앉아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앉으세요.
혜민아, 혜민아. 여기서 그만두면 안 돼.
앉으세요.
바보 돼.
엄마 갈 거야, 그럼. 아, 봐봐. 아.
봐, 삐뚤었잖아.
어디 빗소리.
<laughs>
아니, 엄마 봐봐. 알았어, 엄마 봐봐. 아니? 엄마 똑바로 봐.
혜민아, 더 자르자. <laughs> 좀만 더 자르자, 혜민아.
안 돼. 이상해, 더 잘리면. 됐어.
지금 삐뚤어진 것 같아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봐봐, 엄마 봐봐.
봐, 여기가 더 잘리고 여기 길잖아.
아, 그런가? 이리 와. 또 해야 된대. 알았어. 이리 앉으세요. 와. 됐어?
다 됐어?
응? 응.
아빠 봐봐, 혜민아. 아이고, 이쁘다.
<laughs>
<laughs> 하이파이. 아이고, 잘한다. 잘 잘랐는데? 이쁜데? 너무 일자로 하니까 좀 바보 같기도 하고.
어머, 우리 이쁜 딸은 바보라니?
이게 무슨 딸
혜민아, 혜민, 앉아봐. 여기 다시.
아들 같은데. 지금 좀 머리 길어서 괜찮아지긴 했는데.
머리.
아빠 뭘?
어?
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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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어, 됐어.
하면 안 돼, 빼면. 오, 귀걸이 안 하면.
응, 남자 같아, 혜민아.
토마토.
아, 알았어.
안 그래도 너 다 아들이라고 생각하더라, 혜민아.
아, 그건 머리 없을 때 얘기고. 일로 머리 묶고 가자.
머리 묶어, 혜민아. 머리 묶어야지 여자 같아.
하는 짓도 남자 같아. 혜민이가. 봐봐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아니, 아빠 봐봐. 엄마 봐봐.
<laughs>
어? <laughs>
아이고 좀 싫어. <laughs>
엄마 봐봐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?
아이고 이뻐.
네. 어나전 되게. 어나전. 어이, 사람. 이쁜지. 만세. 만세.
아이고 이래서 딸, 딸 그러는구나.
오케이.
응, 혜선이 데리러 가는 거지 이제? 아, 든든하다. 그거 입으니까 아주.
걸어가서 운동도 되고. <laughs>
그래 그래.
따뜻하고 좋아.
어.
고마워요. 갈게요.
어.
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, 갑자기. 그래서 저는 롱패딩 입었어요. 롱패딩 입으니까 되게 따뜻하고 진짜 편해요. 발도 안 추워요. 괜찮아요. 너무 따뜻해. 인생에서 처음 롱패딩. <laughs> 아, 빌리지 직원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런 따뜻한 옷 보내주셔서. 다들 너 쳐다봐. <laughs> 우즈베키스탄에서 아직까지 롱패딩 없거든요. 그래서 다 이 여자 뭐야 하면서 <laughs> 기분도 좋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.
Ne kamera bor?
O'zim uchun man bloger и chet elliklar qanaqa pul olishni o'rgataman. <laughs> Rahmat. 오, 나왔다. 근데 여기는 수수료가 7,000솜? 7,000솜 적게 나왔어요. 아쉽다. 수수료 주기 진짜 싫은데.
Alo.
Alo, Muqaddas opa. Assalomu alaykum, yaxshimisiz? Man Hesonani oyisiman.
Ha, hozir tushirib yuboramiz.
Xo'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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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hmat. 지금은 질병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엄마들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전화했어요. 혜선이 좀 옷 입어주고 데려오시라고 했어. 데려오라고 했어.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엄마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금지예요. 선생님들 너무 힘들겠어요. 계속 부모 하나씩 한 명씩 오면 애들 다 데려오면 아싸라레콤. 잘 있었어?
네.
진짜? 잘 있었어?
네, 왜 또 일찍 안 왔어요?
마일은 biza ketdik. 엄마 가방 들어줄까?
아니요?
괜찮아요?
간단해.
어, 혜선이 가방 이쁘다.
네?
뒤에 봐봐, 뒤에. 와, 이쁘다. <laughs> 어?
어떤 친구?
신나라 어린이집.
일단 겨울에 온 것 같아요, 엄마.
진짜?
네, 눈이 왔잖아요.
맞아요. 겨울이 왔어요. 눈도 오고 너무 혜선이 겨울 좋아요?
네.
엄마 싫은데.
난 겨울 좋아해.
그래?
네.
춥잖아, 겨울에.
난 눈 엄청 기다렸어.
진짜?
네. 2, 3, 4, 5, 7, 8, 9, 10.
<gasps> 영화 같지?
네.
어머나 대단해 우리 아들. 왜 이렇게 똑똑하고 착하고 잘생기고.
A, B, C, B, E, F, G, A, D, N, O, L, M, N, B.
<laughs> 잘한다. 어, 선생님 잘한다겠어?
네.
혜선아, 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고마워.
네.
<laughs> 이제 우리
엄마도 얼른 다서 고마워요, 정말.
<laughs> 뭐라기는 거야?
엄마, 나 눈 기다렸어요, 정말 많이요.
아, 왜 기다려? 눈 기다리지 마. 엄마 추워.
엄마,
뭐라고?
여기 더 있잖아요, 내 옷 입는 거.
뭐 써있어? 새 옷 입는 거 써있어?
네, 더 있어요.
<laughs> 와, 혜선이 대단하다. 오빠 새 옷 입는 것도 알아보고.
한국에서 왔잖아요.
한국에서 왔어?
네.
그래?
네, 여기 더 있잖아요.
<laughs> 이뻐? 엄마 새 옷?
네.
고마워.
엄마 검은색 안 좋아하잖아요.
<laughs>
아니, 마시멜로 먹고 싶어.
마시멜로? 여기 있잖아.
이거.
응.
나 김도. 나 김도 다 주세요?
그래. 영상 찍고 있으니까 알았어. 하나 사.
일단 이름. 아빠.
아,
어? 혜민이 아직 안 일어났어?
응.
아니, 아직 아니에요.
엄청 잘 갔다 왔어요.
네.
아이고 이뻐. 어린이집 어땠어요 오늘?
누웠다요.
재밌었어요?
네.
아이고 잘했어요.
열어줄까?
아빠, 엄마, 소리 좀 해봐요.
혜선아, 손 닦고 와야지.
안 들려요.
어, 맞아. 손 닦고.
참나.
아, 찍지 마!
이거 다 나 때문이에요.
어, 진짜.
아, 로비야 좀 보세요.
아니, 맙두나만 오면 진수성찬이야. 왜? 맙두나 매일 놀러와.
네. 괜찮아, 오빠. 오빠 했을 때도 해줄 거야.
진수성찬이야? 어.
쑥 맛있게 qo'ygan.
괜찮지게 됐어.
그니까.
된장찌개도 있어요.
와, 참. 이거 안 찍을 수가 없어, 이거는.
뭐 오니까 나도 유료하게 되네.
어.
고마워, 자주 와.
맙두나 없을 때도 좀 이렇게 좀 해.
근데 하기 싫어, 하기 싫을 때도 있어.
완전히 깜짝 놀랐다, 깜짝 놀랐어.
좋아? 그렇게 좋아하는 줄 알면서 내가 매일매일 해줄게, 여보. 사랑한테 한마디 해줘. <laughs>
사랑해. 펄펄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